안녕하세요. 한약의 소리 한의학 박사 김조영입니다. 오늘은 많은 소아분들, 청소년분들이 겪고 계시는, 또 성인분들이 겪고 계시는 집중력 장애 ADHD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ADHD는 주의력 결핍 과다 행동 장애로 주의력 부족, 과잉 행동, 충동성을 특징으로 하는 신경발달 장애입니다. 이 장애는 어린이뿐만 아니라 성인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다양한 증상과 원인이 있습니다. 먼저 증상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주의력 부족, 두 번째, 과잉행동, 세 번째, 충동성입니다. 먼저 주의력이 부족해지면서 세부 사항에 대해서 실수를 하게 되고요. 과제나 활동에 집중을 하기가 어려우며 지시를 따르지 않거나 과제를 완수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일상활동에서 조직성이 부족합니다. 두 번째, 과잉 행동으로 인해서 자리에 가만히 앉아있지를 못하고요. 불필요하게 말을 많이 하거나 방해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 다른 사람의 대화나 활동에 대해 간섭을 합니다. 세 번째, 충동성으로 인해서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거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행동을 하게 되고요. 순서를 기다리기가 어려우며 타인의 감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게 됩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는 ADHD의 원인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ADHD의 원인은 자세하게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첫 번째, 유전적 요인, 두 번째, 신경생물학적 요인, 세 번째, 환경적 요인, 네 번째, 발달적 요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유전적인 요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DHD는 가족 내에서 발생하는 경향이 많고요. 유전적인 요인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논문의 표를 보아도 유전자 중에 DBH, HTR1B, DAT1, D4, D5, SER, T, SNAP25 등이 노르아드레날린과 도파민 작용에 영향을 주어서 ADHD 증상을 일으킨다고 나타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신경생물학적 요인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뇌의 특정 영역, 특히 전두엽과 기저핵의 기능이 저하되거나 비정상적인 경우 ADHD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의 불균형도 이러한 증상을 초래합니다. 세 번째로 환경적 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임신 중 약물 사용, 흡연, 음주, 태아의 저산소증 등이 ADHD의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가정의 갈등이나 소득 상태 등 환경적인 스트레스 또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달적인 요인으로 출생 시 저체중, 조산 등의 요소가 ADHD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ADHD의 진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DHD의 진단은 의학적으로 전문가에 의해서 평가가 되고요. 크게 의학적 평가, 심리검사, 관찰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먼저 의학적 평가로 신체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다른 질환이 아닌지를 평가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ADHD에 대한 DSM-4 기준인데요. A에서 말하는 주의력 결핍 증상 중 6가지 이상이 최소 6개월 동안 지속되며 발달 수준과 일치하지 않고 부정적인 정도에 해당한다면, 그리고 B에서 말하는 과잉행동, 충동성 증상 중 6가지 이상이 최소 6개월 동안 지속되었으며 발달 수준과 일치하지 않고 부적응적인 정도에 해당한다면 그에 따라서 ADHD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심리검사를 통해서 주의력, 충동성, 과잉행동을 평가하기 위한 다양한 심리평가를 시행합니다. 세 번째로 교사나 부모님의 관찰을 통해서 증상의 빈도나 강도를 또 파악을 합니다. 이렇게 증상을 파악하고 진단하고 원인을 파악한 다음에는 결국 치료와 처방으로 연결이 되어야겠죠. ADHD의 치료는 첫 번째로 약물 치료를 하고요. 두 번째로 심리치료를 시행하며 세 번째로 생활 습관을 개선합니다. 먼저 약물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약물 치료는 메틸페니데이트 또는 암페타민과 같은 자극제와 아토목세틴과 같은 비자극제가 흔히 사용됩니다. 우리가 흔히 접한 콘서타라는 약은요, 메틸페니데이트를 주성분으로 하는 치료제입니다. 콘서타를 드시게 되면 주의력이 향상되고요, 과잉 행동이 감소되며 학습 및 사회적 상호작용을 개선시킵니다. 그리고 기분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콘서타는 뇌의 도파민 및 노르에피네프린 수치를 증가시켜서 주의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이로써 과잉 행동과 충동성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지요. 그렇게 ADHD 증상이 개선되면서 학업 성취도와 상호작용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환자에게서는 기분이 안정되고 불안이 감소하는 효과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콘서타정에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부작용으로는 불면증, 식욕 감소, 체중 감소, 두통, 복통 등이 있습니다. 심각한 부작용들도 있는데요. 심혈관계 문제로 고혈압이나 심계항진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불안, 초조, 우울, 공격성 등의 증상이 오히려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에게서는 오히려 신체 성장을 지연시킬 수도 있습니다. 발진, 가려움, 호흡곤란 등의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도 발생할 수 있지요. 그렇기에 콘서타는 사용 시에 의사 선생님의 처방에 따라 꼭 사용을 하셔야 하고요. 사용 전에 충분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심혈관 질환이나 정신병력, 발작 병력이 있으신 환자분들은 사용 시에 더더욱 주의해야 하고요. 약물 사용 시 부작용이 나타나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약물 치료 외로 심리적 치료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심리치료로는 CBT라고 하는 인지행동치료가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사, 충분한 수면 등 생활습관 교정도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한의학적인 치료법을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한의학적으로는 침치료, 한약치료, 뜸과 냉찜질, 척추 교정 등으로 치료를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 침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침술은 오장육부의 불균형을 조절하여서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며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뇌를 둘러싼 두개골과 척추를 중심으로 하여 침을 잘 놓아서 자율신경을 잘 조절한다면 집중력 개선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약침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요. 태음인은 자하거 약침, 소음인은 산삼약침, 당귀약침, 소양인은 청대약침, 구판약침, 생지황약침 등을 두개골의 봉합선, 그리고 목 뒤의 풍지혈, 기타 척추의 압통점에 놓음으로써 전신의 자율신경 개선을 도울 수 있습니다. 한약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ADHD 증상 치료를 위해서 사용되는 한약재는 주로 신경안정, 집중력 향상, 체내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가미온담탕 등의 처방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불안감 또 집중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이 외에도 체질에 맞게 소음인은 향부자 팔물탕, 태음인은 보폐원탕, 조위승청탕, 갈근조위탕, 청심연자탕, 소양인은 양격산화탕, 형방지황탕, 태양인은 오가피장척탕, 미우등 식장탕을 쓸 수 있고요. 그 외에 스트레스의 정도에 따라서 육울탕, 가미소요산, 시호소간탕, 청간탕 등을 환자분의 몸 상태에 맞게 가감을 하여 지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뜸과 냉찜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DHD가 생기신 분들은 보통 머리는 뜨겁고 배는 차가운 경우가 많습니다. 교감신경이 지나치게 항진되고 부교감신경이 저하되어서 그런데요. 이 경우 목 뒤는 냉찜질을 하여 시원하게 식혀주고 배의 관원혈에는 뜸과 온찜질을 해주면 좋습니다. 머리가 시원해지고 배가 따뜻해지며 기혈순환이 잘 되고 몸이 안정되어서 집중력도 개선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척추 교정입니다. 몸과 마음은 하나이고 몸이 비뚤어지면 마음도 비뚤어집니다. 틀어진 몸을 바로잡아 자율신경을 바로잡고 몸을 이완시키면 집중력도 덩달아 좋아집니다. 특히 엉치뼈인 천골과 머리뼈인 두개골이 제일 중요한데요. 두개골, 또 1번 경추, 입안에 있는 접형골, 귀 뒤에 있는 유양돌기, 턱관절, 그리고 엉치뼈를 교정하고 이완시켜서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할 수 있고 경추, 흉추, 요추를 바로잡아서 교감신경을 안정시키면 몸과 마음이 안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서양의학과 한의학 치료를 병행하면서 생활적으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요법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심리치료입니다. 심리치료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인지행동치료와 행동교정이 있는데요.
인지행동치료, 즉 CBT는 비합리적인 사고 패턴을 교정하고 자아 존중감을 향상시키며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CBT에 대해서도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행동교정치료는 긍정적인 행동을 강화하고 부정적인 행동을 줄이는 데 초점을 맞추고요. 학생과 환자와 또 가족, 그리고 교사의 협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영양요법입니다. 트랜스지방, 인스턴트 식품, 유제품 등 집중력을 저하시킬 수 있는 특정 음식들을 제한하거나 오메가3 지방산이나 마그네슘, 아연 등의 특정 영양소를 섭취하면 증상 완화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보충제나 미네랄 보충제가 ADHD 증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도 있지만 이 부분은 전문가와 반드시 상담하시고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운동요법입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집중력과 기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요. 과잉 행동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유산소 운동이나 팀 스포츠 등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명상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명상, 요가, 호흡 훈련 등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전통적인 치료법으로 아로마 테라피와 음악 치료가 있는데요. 에센셜 오일의 향을 이용하여 치료 효과를 도모하는 겁니다. 아로마 테라피도 어찌 보면 체질에 맞게 하면 좋은데요. 소음인은 레몬 오일, 태음인은 라벤더 오일, 소양인은 페퍼민트 오일, 태양인은 유칼립투스 오일을 사용하시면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음으로 음악 치료는 결국 음악을 활용하여 감정을 표현하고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촉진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오늘 다양하게 ADHD의 증상, 원인, 진단, 그리고 서양의학적 치료, 한의학적 치료, 그 외적인 치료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ADHD를 앓으시는 많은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점, 또 알고 싶으신 부분에 대해서 댓글 주시면 제가 답글도 달아드리고 그것과 관련된 영상도 촬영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약의 소리 한의학 박사 김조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